이것만 써보자. 되나 안 돼? 감, 맛만 보자 이거. 살짝 눌러볼까요?
맞아요?
살짝만.
맞아, 허유야, 근데 그게?
예?
너 지금 화면이 맞는 거야? 아니, 어떻게 왜 이렇게 뚝뚝 떨어지기만 하냐, 너는?
건우가.
와, 돈 진짜 물 쓰듯 나간다 이거. 너무 당황스러워서 약간 그 뭔가 별로 안 빡치네.
반지 썩었냐?
아니 왜 영에서 헤매냐 나는?
강화 막아놨냐? 야, 다들 그 정도는 아니었는데?
이게 지금 사람이 돈을 물 쓰듯 쓰니까 지금 인지를 못하는 것 같은데 내가 이거 한 번 클릭이 얼마냐? 오만 오천 원을 서른 번으로 나누면 얼마야? 한 십칠? 대충 한 천칠백 원 되겠네? 한 번 클릭에? 돈이 녹는다 진짜 녹아. 아, 무섭다 클릭하기가.
어떻게 저렇게 되지? 올라가나 했더니 다시 내려가네. 아, 코인도 그렇게는 안 떨어지겠다, 씨. 어. 수직낙하라고 있네, 씨.
멈춰! 열일곱 개 남았다. 칠 강까지는 일곱 개밖에 필요 없어. 일곱 개만 있으면 충분히 가능해. 자, 오십오만 원에 강화석 칠십이 개 얻었거든요. 클릭 한 번당 얼마냐? 오십오만 원, 팔천 원이네. 강화 한 번에 팔천 원, 국밥 한 그릇입니다. 한 발당 국밥 한 그릇씩입니다. 간절하게 하겠습니다. 간절하게. 국밥 다섯 그릇 기부했고요. 어, 음, 아무 일 없었어요. 이제부터 시작. 씨발! 좀 대라! 오까지만 좀! 육, 육부터 좀 쪼아보자! 오까지 좀 대라고! 오늘 얼마 썼냐? 백십만 원, 삼십삼만 원, 백사십삼만 원. 정확히 백삼십, 백사십삼만 원 쓰고 원점. 자, 백사십만 원짜리 강화. 백사십만 원짜리 강화. 아직 신에게는 열두, 아니, 열여섯 개의 강화석이 남아있습니다. 열여섯 개. 칠까지는 단 세 개만 있으면 돼. 어, 세 개만 있어도 칠이 가는데 열여섯 개나 있거든요. 아직 여유롭습니다. 일단 다시 오 가볼게요. 다시 오.
오케이 콜. 네 개 필요하다. 응, 네 개로 가자. 단 네 개. 칠까지 단 네 개만 있으면 되는데 지금 열다섯 개나 있습니다. 아직 존나 여유로워. 이거 이러다가 십팔 강 개소리 멈춰! 하, 이게 본 게임이야. 진짜. 마무리 진짜. 일단 오 강까지는 좀 가자. 와, 진짜 힘겨운 길을 왔다. 와, 나 지금 몸살 날 것 같아. 진짜 머리가 어지럽고 머리가 열이. 형님 만져볼래, 형님들? 한 장은 다음 주.